안녕하세요 라오스 동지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직원과 함께 여성 인터뷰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커피 한잔 사주려고 왔습니다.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니 갱다이버. 뭐니? 아 탕남 일래요 런자 <laughs> 시답. <laughs> 우리 어이가 길을 잘 찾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어, 저희 사무실에서 여성 집까지는 대략 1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하늘이 파랗습니다, 아주 너무 이쁘네요. 네, 이쪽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가 봅니다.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, 지금. 어, 사바이디. 아. 자, 신발을 벗고 들어가겠습니다. <놀람> 오사 어, 바이디사바디 어, <놀람> 자우스냥. 어안유네피래 안유 소배. 짜우배. 거의 송사이 타밀래요. 유한 짜우콩. 네. 아매 어머니 루아이와. 네. 매 루아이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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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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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이가 저 사람 다. 그리고 매, 그리매3ค 아, 쌈콘. 이 미매. 나 미. 어, 품자오 또니. 커코와 의아이짝콘 미버. 그는 아이. 아이 ค는นึ 아이 คน은 น้อง.บ่ 어. 아이자오 땡할래오버ยั 짝비데. 아이 3 30ปีเป็ญย่างพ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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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멤버 와เ아ื่อย 뜨간래 오버 ยั아ยัง에ื오33 33ปี 유타이 아유타야 사이 유타이 헤디양양유버어오헤디양양 상속สมัครเ 유카시누는 엄마 메니 수아이는 뭐 오야 수아 응암 라이 진짜 응암 오 콩까오리 푸바오 배ปไต ม오 ซ바이디 메 메자오 멤버 아 어머니라고 하시네요 아 퍼자오는 범위와 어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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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까올리 파만 아니오 짝귀 짜오맛 파만 삼십팔 0팔 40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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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팔 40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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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 4 ขริษิดือดทเอดันดงความหักมสุดกได้ล้วจ้าคิดว่าอันใดสําคัญที่สุดหลังจากตั้งานเมื่หลังจากตั้าครอบความสําคัน เจ้าคู่บ่าวแบบใดบ่มีบ่อนี่ใช่แบบแมนเร่อนี่ก็บุ่ฒิสำคัญปานใดแต่ว่าจิตใจจิตใจจรแมนจิตใจทาครอบครัวเฮาเนี่ยครับครอบครัวคุณเนี่ยครับหน้าตาวุฒิสำคัญเกี่ยวกับเกาหลีบ่ผู้หยังเกี่ยวกับอ่าเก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ีบ่ฮู้จักเรื่องอะไรบุ 한국인의 인사는? 아니요 아니요? 아니요 그럼 한국인의 인사는 어떻게 되세요? 한국인의 인사는 좋습니다 아 한국인의 인사는 좋습니다 네 아니요 중국인은? 중국인은 좋습니다 하지만 하지만? 너무 많아요 아 너무 많아요 중국인은 너무 많아요 바로 말해 보세요 60살 60살 오! 지금 몇 살이에요? 사카보 아이티 i 버 m e m 살라, r y 자우 a l a t s a l a t 긴 So thanking g a 커 g b o 까 Thanking the law. So a h a n k a 그냥 메 룩사오 문화 땡갈레오 아이카올리 버시아짜이버 가. 아이디. 쌍 학. 학. 코헤이키. 쌍 학. 오. 오시아짜이. 오. 어머니가 딸이 네, 행복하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인상이 좋아 짜오 나따디 코이큐다 나따디. 맞아요. 니가. 우리 매 응아. 네 야늦서 하매 어, 팽행디디팽행디 옷งามแล้วเข้าแล้ว. ไม 고맙다. 고마워. 고이 부부เ리 군디. 고이แนะนำให้ 남간. 게 타이업 다이버. 우리 어머니가 화장을 하고 계십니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고, 빼냥. 응. 다이, 다이. 와우, 그렇지. 오, 껍자이, 껍자이.